안녕하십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타담이고요. 일단 죄송합니다. 챔피언스리그 바르샤 대 뮌헨 4대1로 졌던 거 있죠? 챔피언스리그 다음 경기가 하기 하루 전날에 제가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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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가 이 새끼.
와! 김민재 수비! 와! 와, 방금 김민재 수비 미쳤죠? 와. 풀렸는데 이거를 그냥 스피드를 이겼죠? 와. 와, 대민재 수비. 프리킥이죠? 자, 키미와 올리세. 올리세 슛! 야! 와! 와, 이 멋진 녀석! 올리세가 돌아왔습니다. 톡! 딸깍! 프리킥이네요. 와! 야! 넣었다! 무시알라! 내가 골 넣는다 했지. 내가 골 넣는다 했지. 무시알라. 아, 무시알라 복귀골입니다. 와. 곰파니 형. 자, 이 스쿼드 이대로 가자. 야, 이거 나쁘지 않다. 오! 오! 아, 까비. 아, 무시알라. 좋았는데. 오! 아, 아깝다. 와, 오늘 무시알라 그냥 쇼인데? 원맨 쇼인데요? <laughs> 야, 너. 아, 이거 경고 먹었네. 네, 일단 전반이 끝났고요. 2대0 나쁘지 않았어. 무시알라의 복귀 헤딩골과 올리세. 아, 미친 환상의 프리킥골. 둘 다 프리킥에서 만들어졌네. 좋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김민재 멋진 수비까지 하면서 가자. 잘 줬다. 그렇지. 야! 아, 옵사이드예요? 아이고, 옵사이드입니까? 아, 녀석아. 아, 이거는 씨, 코망이 잘. 근데 진짜 김민재 나 부상한 줄 알고, 진짜 식겁했네. 오! 오! 좋았다! 야! 케인 나이스! 3대 2. 역시 뮌헨 무시알라가 있어야 돼. 그리고 마무리는 역시 해리케인. 끝! 와! 사네! 야, 복귀골! 야, 이 녀석. 어이, 야, 넣었구나. 텔? 와, 텔 오랜만이다. 텔 그 부상이었니? 케인 빼주네. 어허. 오, 나이스 비. 자, 역습 가시죠. 와!
와, 코망. 너무 멋있게 넣었다. 와, 궤적 봐라. 야, 코망이 자신감, 자신감 있는 슈팅. 이거 너무 좋잖아. 와, 이거 손흥민 보고 따라했네. 야, 근데 진짜 멋있게 넣었어. 와. 민재형 빼주고 다이어가 나왔네요. 77분에. 뭔가 부상 당할 것 같으니까 빼준가 보다. 끝났네요. 이 줄은 예상을 했습니다. 네, 결론을 얘기하자면 첫 번째, 민재 명장면 수비 나왔고요. 두 번째, 무시알라, 와 미친 진짜 원맨쇼였죠? 무시알라의 원맨쇼. 세 번째, 해리케인 한 골 넣었는데 그게 공동 1등. 코망 미친 골 하고 사네 골, 뭐 골들이 다 멋있게 넣어가지고 다들 일단 너무 잘 됐고, 그나브리를 안 넣는 건 제 신의 한 수였고, 아무튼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